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가을 웜톤 립 추천 영상으로 한번 와봤는데요. 예전에 올렸던 영상보다 제가 조금 취향이 바뀐 편이라 가지고 그거를 토대로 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찍었던 영상을 보니까 조금 채도가 있는 것도 조금 추천을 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진짜 멀멀한 것들을 되게 선호하기 때문에 아마 그때보다는 조금 더 회기 도는 아니면 멀멀한 그런 색깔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발색을 같이 하면서 찍을 거라서 지금 입술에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소개해볼 제품은 요 컬러그램의 누디 블러 커버 틴트 웜 누디 이십삼 번입니다. 이게 정말 누디한 색상이라서 그냥 생으로 발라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커버 요거 커버 잘해주는 거는 다 아시죠? 블러 틴트. 근데 색깔이 정말 예쁘게 나와가지고 짠! 요런 색상. 정말 애용하고 있는 템입니다, 요즘. 한번 발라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립 라인 커버하기도 굉장히 좋아요. 짠! 요런 느낌. 그냥 요거 하나만 발라도 괜찮죠? 근데 진짜 이 틴트 단점이 너무 양이 적게 나와요. 그래서 정말 아쉽다? 요런 커버 잘해주는 틴트입니다. 원래 제가 누디 블러 틴트를 좋아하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제가 갖고 있는 커버 틴트보다 색깔이 진짜 압도적으로 예뻐가지고, 그리고 또 조금 쿨한 컬러 쓸 때 웜한 용으로 바꿔주는 용도로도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지우고 다음은 착색 없는 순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거 아까랑 똑같은 그 누디 블러 틴트인데 요거는 십일 번 딥 초콜릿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이런 엄한 색을 어떻게 발라 싶을 수 있는데요. 요런 조금 장미인데 좀 덜 말린 장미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얘를 저도 이렇게 단독으로는 잘 안 바르고 저런 커버 틴트를 바르고서 바르면은 진짜 예쁘더라고요. 일단 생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생으로 바르면은 확실히 저한테 딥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딥한 느낌이 드는데 생각보다 막 뜨지는 않죠. 이거를 제가 아까 그 보여드렸던 커버 틴트랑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커버 틴트를 바르고 얘를 발라주면 진짜 너무 예뻐요. 아까 그 진했던 느낌이 약간 중화되면서 짠! 너무 예쁘죠? 약간 물탄 장미같이 그렇게 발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커버 틴트랑 쓸 때 정말 잘 쓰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그냥 어떤 메이크업을 하든 뭐 완전 뮤트 핑크 메이크업만 아니면은 괜찮은 편이라서 이것도 제형도 좋거든요. 근데 정말 아까부터 말했던 단점은 양이 되게 적게 나온다. 양이 적은 건 아닌데 이렇게 막 이렇게 돌려 파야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거 단점 빼고는 제형도 가격도 색깔도 너무너무 예쁜 틴트라서 정말 좋아하는 틴트입니다. 다음은요. 이제 블러로 갔으니까 계속 블러로 가봐야겠죠? 요거 바닐라코의 sheer velvet tint인가 이게? sheer velvet, sheer velvet berry tint fig mauve 색상이에요. 아, 이것도 진짜 이쁘거든요? 얘는 조금 뮤트 베이지 핑크 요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딱 말린 장미의 정석. 얘가 아까 그 딥 초콜릿이고 얘가 fig mauve거든요? 정말 예쁘네요. 약간 채도가 있게 느껴지긴 하는데 요것도 이제 그 커버 틴트 이런 거로 커버 싹 해주고 바르면은 진짜 이쁘거든요. 요렇게 말린 장미 같은 요런 색상인데 얘도 잘 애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냥 너무 쿨한 메이크업만 아니면은 잘 어울리는 색상이라서. 그리고 아까 그 컬러그램 틴트보다 약간 좀 꾸덕하다고 해야 되나? 촉촉꾸덕 요런 느낌이에요. 뭐 제가 원래 벨벳 틴트를 좋아해서 뭐 제형 <laughs> 거의 다 비슷한 것 같기는 하지만 얘도 제형도 괜찮다. 그리고 색깔이 너무 예쁘다. 그럼 다음으로 가볼게요. 약간 계속 비슷한 색깔들이 나오긴 하는데 묘하게 다 다른 거 아시죠? 얘는 퓌의 Faded Pudding Pop Faded란 색상인데 아, 이거 진짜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요즘은 잘 안 쓰긴 하는데 요거거든요. 진짜 완전 뮤트한 모브 핑크라고 해야 되나? 근데 그렇다고 해서 쿨하지도 않은 진짜 이런 오묘한 색깔이 없거든요? 너무 예쁘다. 요런 저한테 진짜 찰떡인 mauve brown, warm, 핑크, 브라운 <laughs> 그런 컬러입니다. 얘는 또 블러셔로 바르면 또 예쁘거든요. 제가 푸딩팟이 요게 첫인상이었는데 그 이후로 이 피 브랜드에 조금 신뢰가 생겼다고 해야 되나? 아니, 이 색상 너무 예쁘잖아요. 지금 밑에 조금 베이지한 웜한 블러셔를 깔긴 했는데 그 위에 발라줘도 요렇게 완전 예쁜 로즈 컬러라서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립입니다. 이거를 근데 제가 잘 못 쓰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포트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휴대하기가 불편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진짜 색깔은 너무 예쁜데 휴대하기 불편해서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제가 정말 애정하는 피 페이디드였습니다. 다음은 전에 영상에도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삐아의 라스트 벨벳 틴트 꾀겐 모카입니다. 아, 이것도 진짜 조금 딥하다면 딥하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색상인데 회기가 진짜 많이 돌아요. 요거거든요. 지금 어, 카메라보다 조금 더 브라운기가 돌아요. 그래서 얘는 저한테 살짝 딥하기는 한데 하, 다른 연한 립이랑 바로 그라데이션 하잖아요. 이런 예쁜 브라운 틴트가 어딨어요, 진짜로. 와, 진짜 너무 예쁜데? 뭐 이거 삐아는 제형은 다들 아시죠? 약간 촉촉한 벨벳 느낌? 색깔이 진짜 미쳤습니다, 여러분. 얘는 제 눈에 잘 안 띄어서 요즘 안 바르고 다녔는데 어, 진짜 잘 바를 것 같아요, 제, 이제부터. 요런 예쁜 브라운 색깔입니다. 제가 벨벳 립을 좋아하기는 하나 봐요. 지금 한 다섯 개 정도 발라봤는데 다 벨벳이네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벨벳 립 소개를 해볼게요. 이것도 유명하죠. 페리페라의 힙생힙사입니다. 이거 근데 제가 진짜 잘못 바르면은 진짜 그냥 회색으로 돼가지고 너무 예쁘다. 너무너무 예뻐. 요런 베이지 브라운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발랐을 때 친구가 약간 놀랬던 적이 있어요. 약간 잘못 바르면 똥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조금 진해져가지고 약간 약간 똥 스멜이 나긴 하죠. 그렇지만 덧바르지 않고 one coat two coat 발랐을 때 이렇게 예쁜 브라운 색깔이다. 제형도 뭐 블러는 다 비슷해요. 얘는 그리고 밀착도 잘 돼가지고 잘 지워지지도 않아요. 얘는 지금 단종됐다고 알고 있는데 제가 단종된 걸 알고 나서도 페리페라 공홈에 갔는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운이 좋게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잘, 지금 조금 잘못 바른 것 같긴 한데 약간 똥, 똥 바른 것 같긴 한데 여튼 잘 바르면 굉장히 예쁩니다. 자, 다음은 이제 글로우 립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또 글로우 립은 진짜 멀멀하고 좀 자연스러운 색깔에 빠졌어요, 요즘. 그래서 조, 좀 좋아하는 제품이 이 크리스탈 글램 틴트 바닐라 애플 색상이에요. 요런 다른 색깔에 비해서 진짜 채도가 높죠. 근데 이게 생얼에 바르기에도 예쁘고 좀 누디하게 가고 싶다 하면은 하나만 발라도 진짜 예쁘거든요. 애플은 애플인데 바닐라 섞어놓은 그런 좀 연한 애플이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예쁘죠? <laughs> 다 예쁘대. 얘는 생얼 립으로도 좀 잘 쓰는 편이고 그냥 누디하게 가고 싶을 때도 잘 써가지고 광은 또 글램 틴트 말해 뭐합니까? 예쁜 거 다들 아시죠? 요런 약간 물탄 애플 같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의 컬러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제 제가 이 에스쁘아 틴트인데 리뉴얼 전 버전을 가져왔어요. 왜냐면 리뉴얼 후에는 그 언더모브 색, 이게 언더모브란 색상이거든요. 언더모브가 있는데 아직 테, 아니, 테스터가 안 깔려있더라고요. 그래서 전 버전을 테스트를 해봤는데 진짜 예뻐가지고 갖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리뉴얼 됐으니까 색깔이 바뀌었을지 제가 못 믿잖아요? 그래서 너무 예쁘다. 어디서 구매했더라? 쿠팡인가? 쿠팡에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런 색깔이에요. 바닐라 애플보다 조금 딥한 그런 색깔인데 얘도 저한테 좀 투명하게 올라오거든요. 아, 이것도 진짜 너무 예뻐요. 짠! 약간 브라운기가 느껴지는 브라운? 그런 느낌입니다. 얘가 그리고 좀 더 좋은 점이 뭐 다른 글로우 틴트는 막 요플레 현상 생기듯이 좀 불투명한 게 있잖아요. 근데 얘는 딱 싹 투명하게 스며가지고 광이 샥 올라요. 투명한 광. 짠, 요런 예쁜 브라운 컬러. 지금 룩에도 좀 괜찮지 않나요? 지금 리뉴얼된 언더무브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 색깔은 정말 예쁩니다. 투명하게 이렇게 입술을 싹 비춰주거든요. 이제 마지막 틴트만 남았는데요. 너무 많이 소개하면은 또 제 지금 있는 틴트들을 다 소개하는 그런 꼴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진짜 찐으로 애정하는 템들만 가져온 거거든요. 뭐 립이 많으니까 막 다 많이 바르진 못하죠. 근데 더 많이 손이 가고 정말 좋아하는 그런 틴트들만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이거는 오드타입의 언신 벌룬 틴트 스몰 토크라는 색상이에요. 요런 색깔이거든요. 진짜 취향 딱 미쳤다. 취향 딱 보인다. 요거는 근데 틴트라고 하기에는 약간 착색이 없는 느낌이라 글로즈 느낌으로 잘 쓰고 있긴 하거든요. 얘는 진짜 광이 미쳤어. 어, 단독으로 발랐을 때 진짜 이쁘네요. 누디하게. 요런 진짜 광이 촤르르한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약간 이 브러쉬로 바를 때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한번 더 발라볼까? 요런 하... 이것도 진짜 투명하게 입술을 예쁘게 만들어줘가지고 립글로즈 대용으로도 괜찮고 이렇게 단독으로 발랐을 때도 아주 아주 예쁜 그런 컬러입니다. 진짜 광이 장난 아니죠. 근데 다만 지속력은 안 좋다는 거. 착색이 그렇게 있는 편은 아니라서 지속력은 아쉽지만 색깔만큼은 진짜 예쁜! 제가 언신 벌룬 틴트가 너무 궁금했는데 제가 쓸만한 그런 색상은 없었던 것 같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또 신상으로 나왔었어가지고 또 제가 사는 지역에 무신사가 있는데 거기서 테스트를 해볼 수 있더라고요. 해봤는데 이건 진짜 내 거다. 그래서 바로 무신사에서 이제 쿠폰 매겨가지고 만 삼천 원 정도 구매했거든요. 요런 투명한 뮤트립 좋아하시는 분 진짜 이거 꼭 사세요. 진짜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제가 요즘 애정하는 가을뮤트의 찐 애정 립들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뵐게요. 안녕!